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이슈 유튜버 깡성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래퍼 양홍원이 고등학교 때 담배를 피던 사진을 자신의 SNS에 당당히 올려서 미성년자 흡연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알아보시죠. 양홍원의 인스타그램에 사진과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사진 먼저 보실게요. 양홍원은 노래방에서 여러 명의 친구들과 어울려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빨간 동그라미 속에 흡연을 하고 있는 모습과 탁자 위에 담배가 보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아님 고등학생 때임이라고 친히 글까지 남기죠. 본인 입으로 사진 속 모습이 미성년자 시절임을 밝힌 겁니다. 양홍원은 미성년자의 흡연이 금지된 행동이란 인식은 개똥만큼도 없나 봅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예민한 요즘 사진 한 장을 올릴 때도 5인 이상 집합 금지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방역수칙을 의식해서 오늘 아님이라는 문구를 덧붙여 일찌감치 발생할 수 있는 논란을 잠재웁니다. 그러나 양홍원이 쓴 오늘 아님은 무슨 의미일까요? 스스로 흡연하고 있는 사진을 올리고 성인이 아닌 미성년자 시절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걸까요? 저는 양홍원이 왜 저런 사진과 글을 올렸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홍원은 독특하다 못해 지랄이 풍년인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2020년 9월 SNS에 도로 위에서 바지를 내리고 엉덩이를 노출하는 사진을 올립니다. 제가 올린 사진에는 모자이크를 해두었는데 SNS에는 그냥 모자이크 없이 생으로 빵댕이를 노출해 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도로 위에서 대자로 누워서 담배를 피는 사진도 올렸죠. 이에 많은 대중들이 실망하고 팬들은 정신 차리라는 조언을 해주죠. 그러자 삐딱선을 제대로 탄 양홍원은 엉덩이 노출 사진에다가 아트 작업을 더해서 욕설과 함께 SNS 글을 다시 올리며 대중과 팬들을 조롱합니다. 이런 양홍원인데 그가 무슨 의도로 고등학교 흡연 사진을 올렸는지 제가 어찌 감히 추측을 할 수 있겠나요? 다만 그냥 제 눈에는 센 척하는 철부지 꼬마처럼 보입니다. 다들 학창시절 때 어른처럼 보이고 싶어서 세 보이고 멋있어 보이려는 이유로 담배를 피는 친구들을 경험해 보셨죠. 그냥 딱 그거 같아요. 힙합하니까 있어 보여야겠고 고등학교 때 나 이 정도로 담배 피고 일진이었어 새끼들아, 이런 과시욕이 아닐까 싶어요. 앞서 말씀드린 궁뎅이 빵댕이 노출도 그냥 남들처럼 평범해 보이긴 싫어서 관종짓을 한 것처럼 느껴지고요. 즉 한 단어로 양홍원은 관심종자, 관종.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양홍원이 이런 짓을 계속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같아요. 저런 일탈행위를 좋다고 빨아주는 팬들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미성년자 흡연 사진의 좋아요가 32,000개나 찍혔습니다. 그러니 양홍원 본인 입장에서는 자신의 논란에 대해 수많은 기사가 쏟아지더라도 계속 관종짓을 하는 겁니다. 왜냐? 32,000명이 빨아주거든요. 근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만약에 누군가가 저보고 궁뎅이 빵댕이를 생으로 방송에서 까면 구독자 3만 명 늘려준다. 그렇다 해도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걸 양홍원이 해낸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인생을 저렇게 지멋대로 지 기분대로 눈치 안 보고 살아야 되는데 말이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양홍원은 랩 실력은 정말 뛰어납니다. 랩 경연 프로그램인 쇼미더머니에서도 준우승까지 했고요. 그러니 궁뎅이를 까도 좋아요가 3만 개씩 박히겠죠. 아쉬운 점은 그 인기만큼 사회적 영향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특히나 랩이란 음악 장르는 젊은 10대들이 즐겨 듣는 노래인데 어린 친구들이 양홍원 겁나 멋있네 하면서 따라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보이죠. 부디 양홍원이 스스로의 영향력에 대해 인지하고 행동들에 있어서 좀 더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물론 궁뎅이 까고 걱정하는 팬들에게 욕설을 박으며 조롱하는 모습을 보니 한참 멀었겠지만요. 이번 컨텐츠는 래퍼 양홍원이 고등학교 때 담배를 피던 사진을 자신의 SNS에 당당히 올려서 미성년자 흡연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깡성균TV 깡성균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